일단 여러분들 나비전사 잘못했습니다.
네.
아, 잘못했어요.
자, 정말 잘못하셨으면은 다음부터 펌방 돌아다니면서 뭐 2-1, 2- 같은 나비 뿌리실 건가요?
안 뿌릴게요. 진짜 잘못했습니다.
만약에 뿌리는 게 포착이 되면은 또 초대할 거예요?
아, 잘못했습니다, 진짜.
막 이러고.
잘못했습니다, 진짜.
아니, 안산방송 때도 그랬잖아요. 근데 왜 안산방송 때 안 뿌린다고 했는데 왜 그러셨어요, 그때는?
와, 와, 아니 실력 향상을 위해 한다 그랬었는데 직접 해보니까 잘못했습니다, 여러분.
예.
진짜 잘못했습니다.
진짜 이거 뭐 제가 못 보는 방송에서도 뭐 5 2-1, 5 2- 그리고 5 1, 그러니까 나비에 들어가 뭐 푸파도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 세 개가 들어간 걸 신청하신다, 일반 신청이든 후원이든.
나비 말고 딴 거 진짜 좋은 거 신청해드릴게요.
네, 예, 진짜 그러면은 바로 제보해주세요.
잘못했습니다, 진짜.
전화 안상기 정도한테 바로 제보해주세요. 진짜.
와,
아무튼 오늘 고생 많으셨고요.
아, 수고하셨습니다.
예. 아.